어, 아프지? 어떤데? 누가 구르래? 아니, 약발하래. 자, 대가를 치러야죠. 내가 뛰는데 안지약발을 눌렀어. 또 눌러볼래? 또 누를 거예요. 오, 질렀어. 저도 질러볼까요? 자, 여기서 점프. 아야. 자, 아프죠? 저도 아픈데요? 어, 중단 잘 막았고. 봐봐, 저 야시로 기본기가 썩었어요. 자, 야시로가 기본기가 썩었으니까 고로도 좀 기본기가 뭔가 애매한 게 있거든요. 소점프 강발 같은 경우에는 이게 구십팔 판정 거의 그대로 가져와서 좋아요. 구십팔 고로 후점프랑 판정 거의 비슷해요. 이거 구십팔에도 고로 후점프 강, 강발 이거 판정 쳐놔요. 거의 비, 비슷한데 나머지 기본기가 판정이 애매하단 말이지. 대점프 강발은 또 판정이 족구리고 고로가 너무 깔봤네요. 어, 예. 가드를 안해? 왜 가드 안하죠? 굴러? 가드하기 싫다. 굴렁새다. 태클. 누가 그, 그렇게 하래. 문술은요, 전신무적이 아니에요. 아야, 아파요. 이번 안 하네. 왜 달려오는 거죠? 예? 이거는 잡으려고 달려왔나? 아야, 아파요. 지르기 어때? 오, 예. 질러. 안 질러? 어. 어떻게 나올래? 어, 어깨빵. 아, 까비. 걸리면은 황천길인데. 질러버려. 어, 어떻게 나올래? 으아. 이건 판정 좋은데. 야, 남 때리자. 너만 때리면 불공평하잖아. 그래, 안 그래? 어. 야, 중단. 중단, 그만 때려. 견제. 오, 내 차례. 아, 크로스 카운터. 크로스 카운터는 별 의미가 없는데. 카운터 때려야 의미가 좀. 이거 이길 수 있나요, 없나요? 오. 어. 너무 무서워. 무섭다고. 굴러? 완전 굴렁새인데? 야, 이걸 막어. 엥? 실수? 쉣.
갈 쏴봐. 이빨 줄게. 어, 큰일났다. 와, 설마 역스트 당하나요? 그러긴 싫은데? 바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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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져 임마. 자, 이제 어떻게 나올 겁니까? 오, 쉣. 저기요, 저 좀 때리면 안 될까요? 베니만 뺐네요. 아, 마이를 더 잘한다, 베니보다. 아, 헷갈려. 저 엉덩이가 뭐라고 판정이 저렇게 크죠? 마이 엉덩이보다 야시로 엉덩이가 더 클걸? 어. 근데 야시로는 역가드 존나 안 나는데 저건 뭐라고 역가드가 저렇게 잘나. 나이스. 너 혼나봐라. 자, 마이 죽겠죠? 존나 아프니까 이거. 그래서 점프. 어, 어떤데 이거. 질러버리고. 어, 너무 아파요. 아프다고 했죠? 아, 사닥션 저거 되게 파이하기 까다로워요. 나이스. 어, 이거 좋죠? 질러? 와, 저기 강손 왜 안 맞아? 저게 뭔데? 깜짝이야. 아니, 저게 뭐. 활약을 해보자. 어떻게 안 되겠니? 정말 뭔데? 어, 예. 다행이다. 난 때리자. 너만 때려? 아, 저기 안 맞다니요. 회심의 점프 씨디였는데. 이렇게 돼야죠. Phase two. 점프. 오, 예. 잡아 죽어. 어떻게 나올까? 질러. 자, 질렀죠. 그럼 이렇게 맞는 거예요. 설마 보로 스트레이트? 일로와봐. 야, 저거 뭐냐? 뭐냐 그거. 점프. 아야, 아파요. 왜 니가 하려고? 대놓고 니가 하려고 하네? 얘 삐졌다. 삐졌니? 나는 삐질 만한 행동을 하지 않았는데. 한 개 따면은 이긴 거? 난 니가도 안 했고 너처럼. 니가 어 내가 마음을 나쁘게 먹으면은 니가와 똑같이 할 수 있어요. 앞죠?
어, 얘 삐졌다. 삐졌어요, 삐졌어. 얘 상당히 나한테 유감이 많나봐. 유감이 많아 보이는 플레이. 근데 게임에 리플레이가 사실상 없는 거거든요? 아, 연결 안 됐네? 어, 저게 안 맞다니. 운 좋다. 잡아 죽어. 나도 잡았는데요. 그렇지. 내가 항상 가다할 보장이 없다는 거 기억해라. 나는 항상 가다하지 않아. 뭘 할지 모르는 남자. 이제 어떻게 해야 될까? 어, 엉덩이. 누가 엉덩이를 내밀래? 더럽게. 사답션? 어떤데? 어. 나, 아, 뭐야. 강손이 이상해놨어요? 야시로 강손이 인식범위, 금강손이 인식범위가 높, 넓은 편인데 저게 나갈 줄이야. 자, 게임 터졌네? 어떻게 나올래? 나올 수가 없죠? 피가 없으니까. 여기까지 십 대 일.